안녕하십니까. 전 대전에서 공부하고 있는 조흥열입니다. 금년 사월부터 대구법회에 참여하게 되, 되었고 그 후로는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출석부에 <laughs> 도장을 찍고 있습니다. 십 년 결사에 참여한 소감은 저한테는 정말 맹구우목 그, 그 말이 딱 맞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소한 것이라도 뭔가 깨달은 바가 있다면 얘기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음, 사소한 것이 아니고 저한테는 음, 제 삼십 년 넘는 구도라면 구도에 그 수행의 종지부를 찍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. 사월 이후에 일별을 몇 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추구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음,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제 저녁 법회, 부산 법회에 참여했을 때 또 많이 법문 듣고 또 경책받는 거 바로 앞에서 코앞에서 보게 되니, 보, 보게 되니까 그 또 그런 마음들이 뭔가 하려는 마음들이 또 나아지더군요. 역시 턱 밑에서 <laughs> 공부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그 몽지 선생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같이 공부하는 도반들 정말 긴 세월 앞으로 남은 이제 뭐 빠꾸가 있겠습니까? 그냥 노빠꾸입니다. 예. 같이 몽지 선생님 잘 모시면서 공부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